어, 근데 맥크리는 약간 뭔가 안정감 있는 느낌이야. 안정감 있게 안 맞는데? 구독해주세요! 띠링. <laughs> 유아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녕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 따로 찍게 된 이유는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시청자분이 에이케이엠님 댈러스 퓨얼에 계신 그 리그 선수분이신데 조준선으로 한번 떠봐달라고 해가지고 영상 따로 찍게 되었어요. 트레이서랑 어, 맥크리, 그 다음에 위도우 이렇게 쓰는 방법 다르다고 하시는데 과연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 Let's go! Aim 괴물? 괴물 같은 aim. Mad Movie 한번 봐보자. 나 궁금해. 내 거다. 내 것도 매드 무비 있어. 있나? 억지로 만듦. 내 거 딱히 매드 무비가 이렇게 나온 게 없어. 나는. 아! 구독! 백, 백, 영. 자, 그럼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도우부터 해봐야지. 사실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일단 에임 괴물 쓴 거니까 이유가 있겠지. 어? 아!
라인 라인 깨 라인 깨 라인.
나는 내 취향이 이게 아닌데요? 별로 더 안 맞는 것 같아. 너무 커 진짜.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맞추지? 너무 큰데?
오른쪽으로 뭐 돌았다.
아! 와, 제발! 아! 이거 너무, 너무 가려지는데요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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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너무 안 보여. 으아. 어, 이게 왜 이래? 이건 너무 화면이 가려.
아닌가? 구독! 이번에 트레이서 해볼게. 맥크리. 이번에 맥크리. 근데 이 조준선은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. 안 돼! 어, 근데 맥크리는 약간 뭔가 안정감 있는 느낌이야. 어, 근데 맥크리는 약간 뭔가 안정감 있는 느낌이야. 이상하네. 안정감 있게 안 맞는데? 와, 진짜 어, 이거 억지로 이렇게 안 쓰려고 해도 이렇게 못 맞추겠다. 아, 근데 원래 쓰던 게 나은 것 같기도 한데. 오케이.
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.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어? 안녕. <laughs> 트레이서는 저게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맥크리는 이게 별로인 것 같아요. 이 점이 난 것 같아요. 맥크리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것 봐. 내가 볼 점이 훨씬 편한 것 같아. 아! 아! 어!
석양이 진.
와, 위도는 진짜 안 보인다. 아! 안 돼! 다 했는데! 어, 근데 이거 이겼다. 넌 왜 이렇게 잘하지, 진짜? 했는데 근데 결국에는 자기 만나서 좋은 것 같아. 근데 트레이서는 괜찮은 것 같아. 나 잘하고 싶다. 잘하고 싶어. 같아. 아, 나도 잘하는 거 알아. 나도 알긴 하지. 잘하는 건. 나 원래 노잼 스트리머야. 너네들이 웃겨. 난 그냥 게임만 잘할게. 나는 뭐 어떻게 할 줄 아는 게 게임 잘하는 거 말고 없는데. 양이루. <laughs> 먹고 살찌는 거래. 죽여.
어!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안 눌러주셨다고요? 그렇다면 별 수 없지! <laughs> 그래도 눌러주겠니? <laughs>